Easy go.
예, 예, 뚜, 뚜, 나라. One, one, two, three, yeah, yeah. One, two, one, one, yeah. Two, one, one, oh, yeah, yeah, oh, yeah. Two, one, one, oh, 야, 야, 야. 뚜, 따, 뚜, 뚜, 따, 빠라빠, 빠람빠, 빠람빠, 뚜, 차, 차, 뚜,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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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따, 따, 또르릉 뚱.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희 방송은 여기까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여러분들 사랑해요. 자, 안녕하세요. 시순이, 시순이 채널의 시순이입니다. 자, 오늘은 또 영상 두 개가 올라갈, 올라간 건데, 지금 이게 왜 그러냐면 열심히 올리고 올리다 보면 뭔가 그 출발점에 문제가 있듯이 뭔가 중간점에도 문제가 있듯이 저도 채널에 많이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게 아니라 디스코드 서버 아까 설명했듯이 아까 부족한 점도 있었죠. 뭐 안 말해준 것도 있고 뭐 빼먹은 것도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보완하려고 뭐 몇 가지 공지들과 그리고 여러분들의 생각, 생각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봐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담겨있는 영상, 영상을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본론으로 넘어가자면 이게 공지로 아, 그 디스코드 그 영상과, 영상과 같이 어, 멤버를, 멤버를 뽑는다고 얘기는 안 했어요. 아마도 멤버를 뽑는다고는 안 했을 건데 육십 명에서 백 명에서 한 백오십 명 정도의 이제 멤버 네 분을 뽑을 예정입니다. 멤버 네 분을 뽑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뭐 자신 있는 분이나 어, 멤버에 대해서 의향이 있으시는 분들은 뭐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 그래서 댓글 뭐 구독이나 좋아요 누르게 할 의도는 없습니다. 단지 공지 영상일 뿐 여러, 여러분들에게 뭐 부, 이 영상이나 다른 영상들에게 부족한 점도 있고, 썸네일을 한번 제대로 만들어 보자 해서 디스코드 썸네일이 확실히 다른 걸 저도 느꼈고, 앞으로 이런 발전을 통해 또 발전하는 시순이가 될 겁니다. 디스코드 들어오는 어, 디스코드 안에서 그 어떻게 말해야 되지? 그 디스코드 안에서 강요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말하자면 지금 많이 없으시죠? 지금 디스코드 상에서는 별로 안 계세요. 어, 인원분들이 한 여섯 분, 일곱 분, 여덟 분 정도 되는데, 분 돼요. 아무튼 그 정도 되는데, 제가 뭐 이것저것 촬영도 해야 되지. 근데 이게 촬영을 도와줘야 되는 게 아니라 멤버를 뽑은 건 그냥 여러분들, 그 다른 그 우리 구독자분들이 아닌 그 저와 협동하고 같이 즐기는 분들을 모집하고 위, 모집하기 위해서 어, 이런 공지들과 다른 어, 이제부터 제대로 이제 썸네일과 그리고 영상을 열심히 편집하며 더욱 발전하고, 여러분들이 부족한 점과 음, 아니면 또 그 저의 유튜버의 유튜브 이 저의 유튜버의 상에 대해서 피드백 같은 걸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얼공이나 그런 걸 질문하시는 분들이 개인적으로 많, 많으신데, 개인적으로 어, 얼공이나 다른 걸 말을 다른 개인적으로 뭐 얼공이나 뭐 그거 그런 거는 아마 백 명 아니면 빠르면 한 육십 명 정도에 할 것 같습니다. 어, 또 이 공지를 올리게 된 이유는 어, 그 전 공지보다 좀 그때는 부족한 점이 많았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디스코드 영상에서 보셨듯이 뭐 목소리도 작고 그러니까 제가 앞으로 마이크를 중심으로 잡고 열심히 크게 크게 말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항상 귀를, 귀를 기울이는 시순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는 매주 갑, 갑작, 갑작스럽게 화요일에, 아니, 일일 만에 두 개를 올리는 게 좀 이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열심히 여러분들과 뭐 진행하고 열심히 성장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즐거운 성과, 보상, 그리고 꾸준히 노력하면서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연, 영상과 여러분들에게 어, 그러면 이제, 이제 이 영상은 종료하도록 하겠고요. 이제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어, 지금까지 어, 뭐 지금 끝나는 건 아니지만 계속 제가 지금 구독자도 적지만 그 지금 상태에서 봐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하고, 벌써 삼십구 명 아니면 사십 명 정도가 됐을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구독자분들께 정말 감사하고 정말 크게 보답하고 싶지만 제가 아직, 어, 제가 아직 여러분들에게 해줄 수 있는 게 아직까지는 없어서 나중에 크거나 아니면은 구독자가 더 늘면 제가 재밌는 영상들이나 그런 걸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럼 이, 이 영상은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께 정말 감사합니다. 더 노력하는 시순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우, 야, 뚜뚜, 나라. One, one, two, 야, 예, 야, one, two, one, 야, 뚜루, one, 호, 야, 야, 호, 야, 뚜루, one, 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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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라, 뚜두, 따, 빠라빠, 빠람빠, 빠람빠, 뚜차차, 뚜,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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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따, 따, 또루루루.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희 방송은 여기까지 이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여러분들 사랑해요.